네, 최순실 이전의 큰손, 대한민국의 역사, 장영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장영자는 최순실 이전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여자고 우리나라의 경제와 정치와 역사를 같이 해온 여자입니다. 지금 칠십이 넘어서 또다시 구속이 됐습니다. 그러면 장영자가 어떤 성장 과정이 있었길래 그랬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장영자는 천구백사십사 년 전남 목포 출신입니다. 전남 사람이라는 건 알았고 나이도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가 뭐 했던 사람이냐? 장영자는 상, 삼남 삼녀 중에서 세 번째 딸입니다. 자기 언니가 이제 나중에 문제가 되죠. 아버지는 그 지역에서 당시 천삼백 석의 부자, 굉장한 부자였습니다. 어머니는, 어, 그 당시 커다란 미용학원을 운영을 해서 굉장한 어머니도 이제 부자였고, 어머니 쪽도 나중에는 서울에 올라와서 지금의 세브란스 자리에 커다란 기술학교를 차려서 거기에 스스로 교장이 되는 굉장한 부자와 수완이 좋은 또 어머니의 밑에서 태어났습니다. 이후 고등학교 시절부터도 장영자는 아, 현실감이 굉장히 높았다고 합니다. 즉 이제 허영된 생각을 가지고 있고 자기 자신을 과시하는 걸 좋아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은 이후 중앙정보부의 기록에도 나오게 됩니다. 성적은 그럼 어땠냐? 성적은 평범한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 외모가 뛰어났고 무용을 잘했다고 합니다. 대학은 그럼 어떻게 됐느냐? 대학은 사실상 종합대학 진학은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당시 삼 년차 편입학으로 숙명여자대학교 교육학을 들어가서 전공하게 됩니다. 당시 대학 졸업 무렵 친구들과 하던 얘기 중에 자기는 아, 수십 명, 수백 명의 남자를, 남편을 거느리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장영자는 첫 결혼부터 실패를 하고 세 번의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당시 안기부 차장 출신이었던 이철희 씨라는 남편을 만나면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사기 행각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사기를 치게 된 첫 번째 가장 큰 고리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잘 아는 장영자의 사기는 사공화국부터의 시작이었지만 오공화국의 전두환 대통령의 부인 이순자입니다. 이순자의 삼촌인 이규동 씨가 당시 중앙정보부 장이었습니다.
이순자 씨, 전두환의 부인 이순자 씨의 삼촌이 중앙정보부장이었는데 그 중앙정보부장 이규동 씨의 부인이 바로 바로 누구냐 하면 장영자의 언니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장영자에게 중앙정보부장은 숙부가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과 대통령 부인은 사돈관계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가까운 사이지요. 그러고 나서 세 번째 남편은 안기부 차장 출신 이철희 씨랑 또 결혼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사기를 칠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어렸을 때 아버지도 굉장한 재력가, 어머니도 굉장히 수완이 좋은 여자였었고, 자라면서 성적은 그다지 별로였고, 외모가 뛰어났고, 무용을 잘했고, 대학교는 편입학으로 숙대를 들어갔고, 대통령 일가와는 사돈이 됐고, 남편은 안기부 차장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장영자가 주로 치는 사기는 어떻게 한 거냐 하면, 위기에 있는 회사들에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건설회사 쪽이 많았답니다. 백억이 부족하면 백억을 빌려서 주고 그 대신 두 배에서 아홉 배까지의 어음을 받는답니다. 약속 어음. 그러니까 백억을 현찰로 빌려줬으면 이백억에서 구백억짜리 어음을 받는 겁니다. 그 어음을 다시 어려운 회사에게 주고 어, 이백억을 주는 대신 현찰로는 뭐 백오십억만 받는다든지, 요즘으로 치면 카드깡 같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오십억을 남기고 이런 식으로 돌았답니다. 그랬는데 그때 장영자가 친 사기의 규모가 밝혀진 것만 어느 정도냐 하면, 당시 은마아파트, 지금 십억에서 십팔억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은마아파트가 이천만 원 정도였었고, 그 다음에 십 호봉 정도 넘는 교사의 봉급이 이십오만 원 정도였다는데, 그 당시 장영자가 사기친 돈을 지금의 돈으로 치면 밝혀진 것만 삼십 조랍니다. 삼십 조. 웬만한, <laughs> 웬만한 지자체 하나 두 개 정도가 아니라 몇십 개를 먹여 살릴 예산입니다. <laughs> 웬만한 지자체 몇십 조를, 저 몇십 개를 먹여 살릴 예산을 사기를 친 겁니다. 더군다나 경제적인 규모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민정당, 오공화국 당시 집권당입니다. 민정당의 창당 기반에도 관련이 돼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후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 전두환 대통령의 핵심 트리오, 허트리오 중에 두 명, 허삼수, 허화평이 몰락의 길을 걷게 되고 대다수 부정부패가 아, 다 드러나서 이제 체포를 당하게 됩니다. 장영자 역시 체포당했다가 나온 지 얼마 안 되고, 그럼 이 사람의 이제 또 이제 지금 인생의 말로나 후반기인데 뭐 일남 일녀가 어, 자녀 중에서 아, 아들내미, 아들내미는 음, 음주운전을 해서 뺑소니를 냈는데 대만으로 도주시키고, 당시 같이 술 먹던 사람이 뭐 대통령의 사돈의 아들밖에 안 되는데도 지금으로 말하면 유명 여자 연예인들하고 술을 먹었고, 같이 있던 남자들은 유명 대재벌들 자녀들이었나 봅니다. 에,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뭐 지금은 얼마나 다를지 모르겠지만 많이 달라졌길 기대하고, 안 그렇다면 나는 관계없이 자유롭고 편안하게 살면 되니까 때묻지 않게. 에, 그리고 딸내미는 당시 배우 김주승 씨, 지금은 작고하셨습니다. 랑 결혼했는데 역시 남편이 죽었죠. 그렇게 돼서 어, 말로도 별로 좋지 않은 걸로. 근데 지금 나왔는데 다시 또 사기를 쳐서 다시 지금 들어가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단군 이후로 최고 큰 사기. 그러니까 지금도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도 모른다는 역대급 사기 조희팔 사기가 사조 원인데, 그거랑 비교해도 장영자는 밝혀진 것만 삼십오, 삼십 조니까 단군 이래 장영자랑 비교할 만한 사람은 없었던 겁니다. 최순실이 조금 해보려고 그랬는데 뭐 최순실도 장영자한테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장영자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